연수가 비록 하나를 먹었지만 부산 가요.
신난다.
신난다. 먼저 타.
네.
오.
뭐라고? 먹고 가자 일 단계야. 뭐 생선을 가져오라고?
그냥 아무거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밑에 있어, 덩어리가.
아. 나만 안 보여? <laughs>
콩나물을 야무지게
콩나물을 버리는데요?
아니야, 나 콩나물 엄청 좋아해.
덜어.
이렇게 막 비벼.
여긴 어디야? 어?
해가지고 케이크만 이렇게 모아놓으면 어때? 별론가?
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치, 이거 이거 음, 맛있어.
그러니까
이거 빼도 되는구나. 그냥 저걸로 하자.
뭐나 해. 나도 긴 거 쓸래.
개웃겨. 키가 되게. 아, 유튜브랑 오니까 기대가 되네 또.
아!
아, 어, 아, 쏘리, 쏘리. 내가 더 잘.
연수야!
네. 관광식 지린다. 인정. 야. City view.
Ocean view를 했지만 city view다.
지금 광안리 쪽은 다리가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지금 삼 도인데? 너 사진이 안 찍힐 것 같은데 지금.
그래, 난 추위를 좀 안 타는 편이. 아, 네, 들어가셔도 돼요.
너의 마음을 낚아채리 해운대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념으로 가져와도 재밌겠네.
예쁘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안 뜯기는데?
좀 웃기긴.
오, 들어가.
맛있어, 우리 연수? 음, 너무 맛있다.
이거 계산 누가 했어? 제가 했어요.
오 초만?
뜯어봐.
귀여워.
나 해?
어, 너해. 어.
어, 야, 야, 재정이가 나왔는데 너 다시
되나?
네, 하나 하나 해보세요.
아, 두 명! 와.
이게 맞나?
아.
아니, 아니 계세요.
근데 한번 카메라 맛을 보는 거. 그냥 나 수박 좀 빼줘. 너무 춥다.
꽤나 웃기긴 한데, 오케이.
그니까. 약간 대기실.
재정아, 나 봐봐.
나가보라고?
나 봐봐. <laughs>
잠깐만, 조금 더 두 칸을 내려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영상이야, 영상.
아, 영상이야?
<laughs>
근데 찍힐 일이 없으니까.
그럼.
연주 덕에 찍혀도 보고. 웃긴 건 그걸로 계속 놀려놓고 한 명도 내 영상 본 적도 없고 구독한 적도 없고.
집 가서 구독할게요.
이건 얼굴 나오게 찍어도 돼?
아니?
알았어. 개웃겨.
여태까지 안 가. 현정이나 너 남자니까 여기 하자. 나 저번에 했을 때 모르고 이걸로 했어.
어디다가? 어?
돌려.
돌리라고?
어, 오른쪽 돌려. 돌려.
천 원짜리 한 개지. 어, 깨졌다.
적당히 힘을 딱 줘가지고 한 번.
난 말 조심하라.
진실이 보이는 법이로다. 상대방을 진실로 사랑한다면 그
조모하지 않았는데. 아.
그거랑 밀크쉐이크랑 같이 먹잖아.
소스 쪽에서 이렇게 자르래. 제 이어폰 끼고 있어. 저 바람
I love you.
제주도로 이박 삼 일로 가자.
한라봉 어쩌고 케이크.
응, 한라봉 어쩌기.
카메라 배터리 이십삼 퍼센트다.
어.
안?
연수야, 너도 이제 선을 그으면
저기 저기 진짜 예뻐.
좋아.
비벼 비벼.
예약 취소해.
그녀는 영상으로 찍혀.
어, 야, 밑에 소스 눌러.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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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할까?